불협화음 들리는 것 같아요.
패기를 보여줘.
약불로 천천히 끓일
흘러라, 과거의 칼날이여.
권주를 마다하시. 하!
좋아해, 합주.
네, 네, 모두 와주셔서 여기까지 왔는데 좀 드시고 가시죠.
대가를 치러야 할 거야. 내가 돕게 해줘.
모든 분쟁이 사라지길. 자, 오늘 밤 무별 메아리.
너의 의지일까?
가만히 계시지. 하!
이 싸움은 피해. 내가 돕게 해줘. 우린 폭풍 속에 들어섰어. 수호와 방위를 위해 격파하라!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리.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몸도 이름도 사라지리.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리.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떠도는 자를 인도하지.
내가 돕게 해줘.
출발할 몸도 이름도 사라지리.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리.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노래가 모든 소리여 공명하라.
너의 의지일까? 운명의 길의 의지일까? 떠도는 자를 인도하지.
내가 돕게 해줘.
모든 분쟁이 자, 오늘 밤 무별 메아리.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리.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하! 모두 와주셔 여기까지 왔는데 좀 드시고 가시죠.
내가 돕게 해줘. 우린 폭풍 속에 들어섰어. 수호와 방위를 위해 격파하라!
몸도 이름도 사라지리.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리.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안식은
사람이 많으면
사양 업그레이드.
봤어? 이게 바로 지니어스란 거야. 이런 게 하!
전 건너 고통이여 떠나라. 이 육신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
하! 호기심이란 수수께끼의 답은 존재하지 않아.
빙글빙글!
열려라 참깨. 흥, 거기에 빠져봐. 어쭈. 생각을 넓혀봐.
평온이 다가왔도다.
한꺼번에 덤벼, 얼른. 열려라 참깨. 영광이지?
야, 내가 누군지 알아? 이 큰 다이아 너 줄게. 트리비 선생님을 잘 봐.
호기심이란 수수께끼의 답은 존재하지 않아.
에그레르.
생각을 넓혀봐. 흥, 무너져라.
빙글빙글!
어?
보고 있어.
고통이여 떠나라.
열려라 참깨. 호기심이란 그 수수께끼의 답은 존재하지 않아.
에그레르.
예쁜 거 처음 봐? 생각을 넓혀봐. 흥, 거기에 빠져봐.
빙글빙글!